오늘 리뷰할 게임은 일월 십팔일에 게임패스 Day one으로 출시했다가 최근에 한글 업데이트가 이루어진 게임 순무소년의 은행털이입니다. 엔딩까지 네 시간 정도 걸렸는데 이는 무기 업그레이드 최대치, 모든 성장 요소를 업그레이드하고 서브 퀘스트를 반 정도 즐긴 플레이 타임이에요. 이 게임은 삼 년 전에 출시한 순무소년의 탈세 모험의 후속작이에요. 전작도 게임패스에 있었던 터라 리뷰도 했던 게임인데 두 시간 정도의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진 게임이었어요. 전투나 퍼즐 요소가 있긴 했지만 그러한 것들이 매력적인 캐릭터와 스토리텔링, 유머를 즐기기 위한 수단에 불과한 게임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은행털이는 확실히 게임적인 요소가 강화되었습니다. 이번 은행털이는 던전 크롤링 같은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어드벤처 게임이에요. 순무소년은 제목 그대로 은행을 털게 되는데 보물을 획득하거나 은행 내부의 사람을 흔들어 돈을 털어내거나 적을 무찌르고 제한된 시간 안에 본기지로 돌아가야 합니다. 제한된 시간이 지나면 별이 생기면서 경찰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별이 다섯 개가 되면 독가스가 퍼지면서 순식간에 체력을 지워버립니다. 죽지 않고 기지에 돌아오게 되면 얻은 보물들은 금전화되어 창고에 쌓이게 되지만 던전 내에서 game over 되면 해당 스테이지에서 얻은 보물은 모두 회수되고 얻은 돈은 절반만 저장됩니다. 그렇게 모아온 돈으로 기지에서 성장 요소를 업그레이드하고 던전 진행에 필요한 도구를 구매할 수 있어요. 던전 내에서 얻은 다른 무기들은 죽지 않고 기지에 돌아오면 순무소년이 갖고 있는데 그 무기를 상점에 팔아서 스타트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습니다. 던전 내부에는 스테이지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던전을 시작할 때마다 엘리베이터가 이동되는 장소가 달라지는 식이에요. 돈을 수급할 수 있는 금고부터 창고나 독특한 이벤트가 있는 장소도 있죠. 이렇게 던전을 제한된 시간 안에 탐험하여 돈을 수급하고 그것으로 성장하여 보스를 클리어하고 보스를 클리어하면 새로운 던전 도구가 해금되는데 그것으로 새로운 장소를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식으로 이 게임은 진행됩니다. 보스전은 보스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잡몹들이 적지 않게 쏟아지고 회복 수단도 잡몹을 처리하면 랜덤적으로 나오는 하트가 전부라서 전작보다는 보스전이 까다로워졌어요. 적의 종류나 보스 종류, 무기 종류 등등 이러한 부분들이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네 시간 정도의 볼륨에선 이 정도도 나름 다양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크게 문제되진 않지만 무슨 빌드 같은 전략적 요소까지 만드는 수준은 당연히 아닙니다. 여전히 게임의 방향은 킬링 타임과 유머니까요. 전작과 마찬가지로 B급 감성의 유머 가득한 대사들과 캐릭터는 여전히 남아있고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아쉽게도 전작만큼의 웃음을 준 건 아니었어요. 여러가지 측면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스테이지 내에서 진행되는 타이머, 물론 대화 중에서 멈추긴 하지만 이러나 저러나 타임아웃이 걸린 탐험이라 조급해져서 그런지 내용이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그 가운데 엔피씨가 주는 미션, 예를 들어 누구누구에게 물건을 전해주라라는 미션이 있다면 그 엔피씨가 어디에 있는지 찾기가 쉽지 않아요. 전작은 이러한 미션이나 유머를 여유롭게 즐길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 유머를 즐기기 좀 까다로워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 점에서 게임 플레이 자체는 확실히 전작보다 발전했고 그것이 킬링 타임으로서 할만하지만 그것 자체가 무슨 파고들만 하다던가 깊이가 있다던가 그런 것은 아니고 그 가운데 전작에 있던 장점이 약간 희석된 느낌이 드는 것이 이번 은행털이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람에 따라 그런 점이 아쉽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전 스토리보다 플레이를 중요시하는 편이고 여전히 순무는 귀엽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즐겼습니다. 여전히 블랙 코미디스러운 부분도 있고 뜬금 호러 스테이지도 있는 등 해볼만한 킬링 타임 게임인 것은 분명합니다. 볼륨이 늘어났지만 여전히 가격은 만원대네요. 구매하시거나 게임 패스로 즐기세요.